배울 거는 이제 나머지 정리라는 거야. 나머지 정리. 나머지 정리를 하기 전에 보자. 우리가 나눗셈 있잖아. 전통적인 나눗셈 식을 바꾸는 방법을 잠깐 배울게. 13을 6으로 나누면 몫이 2고요. 12가 되고 나머지가 1 돼서 점점점 썼잖아. 이 녀석을 수식으로 바꾸는 방법을 알아볼까? 13은 이렇게 쓰는 거지. 6으로 나누면 몫이 2고요. 나머지가 1입니다. 맞지? 얘 이름은 뭐였어? 나누어지는 수야. 나누어지는 수. 예전에는 이제 피제수란 말을 썼는데 이게 일본식 조법, 일본 애들이 하는 말이라서 이제 안 쓰려고 한단 말이지. 그래서 나누어지는 수. 6번은 나누는 수지. 나누는 수. 옛날엔 제수라고 불렀어요. 2번은 뭐냐면 몫이라고 부르고 Q라고 쓸 거야. 여기 X가 있으면 뭐냐면 이 녀석에는 X가 들어있을 수 있다 이런 뜻이 알겠지? X의 식이다 이런 뜻이야. 지금은 상수니까 X가 없겠지? 그래서 Q라고 쓰자. 얘는 뭐라고 써? 나머지 remainder. 그래서 R을 쓴단 말이야. 보통 이 녀석은 A를 쓰고 이 녀석은 B를 써서 다른 말로 하면 이 말이네. A를 B로 나누었더니 몫이 Q고요. 나머지가 R이네요. 이 말인 거고, 이 녀석을 그대로 수식을 바꾸면 A는 B, Q, R입니다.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 얘가 다항식에서도 똑같이 쓰였지. 맞죠? 다항식에서 똑같이 쓰였기 때문에 이걸 그대로 우리는 갖다 쓸 거야. 그러면 지금 배우려고 하는 나머지 정리. 정리는 얘기했지만 이론을 만든다 이런 뜻이야. theory나 theorem 이런 말이야. theory, 이론 이런 뜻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처럼 뭔가 규칙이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굉장히 쉬워요. 한번 볼래? 봐봐. 예를 들어 볼게. 야, x 세제곱 2x 더하기 1을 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 한번 구해볼래? 이랬단 말이야. 그러면은 앞 단원에서 어떻게 풀었어? x세제곱 중간에 한 칸 띄우고 맞죠? 빼기 2x 이렇게 썼어. 띄운 이유는 2차식이 없으니까. 마치 숫자에서 자릿수를 맞추듯이 다항식에서는 첫 수를 맞춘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자, x 빼기로 나눠볼게. 제일 먼저 들어갈 게 얼마? 그렇지, x제곱, x세제곱 빼기 x제곱. 빼지니까 x제곱. 이번엔 얼마일까? X, x제곱 빼기 x.
빼기 x 더하기 1. 어? 너무 떨어져 버렸네. 그쵸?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건 이 나머지에 관심 있는 거야. 알겠지? 다시 쓰니까 봐봐. 이 식은 아까처럼 쓰면 x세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은요. x 빼기 1로 나누면 몫이 x제곱 더하기 x 빼기 1이 남고요. 나머지는 쓸 필요가 없는데 사실 그냥 선생님 나머지 0이라고 쓸게. 요런 거였단 말이야. 우린 여기에 관심이 있어. 그치? 근데 잘 봐봐. 몫에는 관심이 없어. 나머지 정리는 나머지에만 관심이 있는 거야. 재밌는 거 보여줄게. 봐봐. 선생님 이거 마술을 보여주겠어요. 지금부터. 이 녀석 말이야. 얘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냐면 얘를 0 만드는 값 얼마지? 1. 1을 대입해봐. 1 대입하니까 0 나왔죠? 그게 바로 나머지가 돼. 마술. 다시 얘를 나눌 거잖아. 나누는 녀석이 0 되는 값을 대입하면, 그 x를 대입하면, 이 녀석에다 대입하면 그 값이 바로 나머지가 돼. 마술. 항상 그래요? 항상 그래. 왜 그런지? 어?
네.
왜 그런지 보여줄게. 야, 이 말이잖아. fx를 방금 막 x 빼기 a로 나눴단 말이야. 그지? 그럼 뭔지 모르지만 몫이 나올 거고. 그렇지? 나머지는 몇 차식일까? 나머지는 반드시? 나머지는 몇 차식? 내가 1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반드시 상수가 되겠죠? 내가 r이라고 써볼게. 잘 봐. 아까 우리가 얼마를 대입했어? 이 녀석을 0 만드는 값을 대입했지? 여기다가 x equal a 한번 대입해보자. 어떻게 돼? f a는 맞죠? 다 사라지지? 는 r. 맞아요?
네.
아주 쉽게? 맞잖아. 이 몫에는 관심 있어 없어? 없어. 그지? 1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항상 상수가 나와야 돼. 그지? 그 상수를 구하고 싶어. 얼마 대입해? 이 0 만드는 값을 대입하면 얘가 다 죽어버려. 맞지? 그 a를 대입하니까 걔가 나머지래. 그 말이잖아. 그지? 얘 0 만드는 값 1을 여기에 대입하면 그게 곧 나머지다. 이게 나머지 정리야. 어렵지 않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는 오케이. 뭐라고? Fx를 ax 더하기 b로 나눈 나머지 r은 단 a는 0이 아니어야 되겠죠. 어떻게 돼? F 빼기 a분의 b 이해하겠어요? 이제는 됐죠? 이게 나머지 정리의 끝이에요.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자, 나머지 정리는 아까 막 이렇게 조립제법에서 풀었잖아. 정말 다항식을 나눈다거나 조립제법을 해서 풀었는데 이젠 그럴 필요 없다 이 말이야. 왜요? 봐봐. Fx를 x 빼기 a로 나누면 이렇게 될 텐데 나는 r에만 관심 있지? 우리는 이미 뭘 배웠어? 수치 대입법이라는 걸 배웠지? A를 대입하면 얼마나 많은 게 사라진지 이미 알고 있단 말이야. 그죠? 그걸 확장한 거네. 맞죠? 그래서 A를 대입하자마자 R은 얼마다? FA다. 오케이. 그 말이야. Fx를 x 빼기 알파로 나누면 나머지는 F알파. 됐죠? Fx를 ax 더하기 b로 나누면 나머지는 F 빼기 a분의 b. 단 a가 0이 아니어야 되겠죠. 그래서 오케이. 여기 문제가 있네. 1차식이란 말이 있으니까 물론 a는 0이 아니지, 그죠? 왜 선생님 a가 0이 아니란 말이 없습니까? 1차식이란 말이 있기 때문이야. 근데 1차식이란 말을 안 쓰려면은 a는 0이 아니란 말이 있어야 되는 거다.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봐라. 이제 한번 바로 눈으로 풀어볼게요. 야, 얘를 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 얼마일까? 4 빼기 2 빼기 4 더하기 5니까 3. 그쵸? 나머지는 3이다. 이해할 수 있겠죠? 오케이. 이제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그래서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나머지 정리나 나머지 정리 사용하면 되고, 나머지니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조립제법을 써야 돼. 근데 2차 이상이면 어떻게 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정말 나눗셈을 하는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알겠지? 아니면은 미정계수 결정 우리 배웠던 걸 쓰는 수밖에 없다 이 말이야. 나머지 정리는 언제만 쓴다고? 나누는 수가 1차식일 때만 쓰는 거야. 오케이. 여기다가 동그라미 쳐놓을까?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1차식의 동그라미. 몫을 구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조립제법을 써야 됩니다. 알겠죠? 아니면 직접 나누던지, 그죠? 2차 이상일 때는 몫과 나머지 구하라면 직접 나누는 거 하나, 아니면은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뭐 사용했습니까? 전개해서 개수 비교한다거나 아니면 적절한 숫자를 대입한다거나, 맞죠? 오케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 여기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여러분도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 문제는 한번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사실 나머지 정리를 안 써도 푸는 데는 어려움은 없는데 나머지 정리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 말 때문에 뭘 할 수 있냐면 f 얼마는 마이너스 1은 그죠? 2다. 오케이. 얘로부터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F2는 5다. 오케이. 이 두 개의 정보를 준 거야, 문제에서는. 그리고 얘를 구해보래. 근데 얘 나머지 정리 쓸 수 있는 문제는 아니네, 그지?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따라서 앞 단원에서 배웠던 항등식 성질을 사용해야 돼, 맞지? 어떻게 fx를 이걸로 나누었는데 몫은 qx고 나머지는 어떻게 돼? 1차 이하. 그래서 ax 더하기 b라고 나. 미지수가 몇 개입니까? 미지수가 두 개죠. a하고 b. 식이 몇 개 필요할까? 두 개 필요하겠지. 근데 여길 보니까 인수분해가 되네요. 어떻게? X 빼기 x 더하기 1. 오케이. 그래서 이 식에다가 먼저 얼마 대입합니까? 빼기 1 대입해볼까? 대입하니까 얘는 0이 되면서 사라지고요. F 빼기 1은 얘 사라지고 빼기 a 더하기 b가 남는데 이 값이 얼마라고? 2라고? 여기 있네. 똑같은 방법으로 x에 얼마 대입해? 2를 대입하니까 이만큼 사라지고 여기 2 들어가고 여기 2 들어가고, 그러니까 f2는 2a 더하기 b가 되고, 오케이. f2의 값은 얼마라고 돼 있어? 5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됐죠? 이 두 개 연립해서 풀면 AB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풀 수 있겠다. 오케이. 이번에는 인수정리라는 걸로 가볼게요. 인수는 뭐야? 인수는 나눠 떨어지는 수란 뜻이 알겠지? 나눠 떨어지는 거야. 나머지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인수정리의 흐름은 이렇게 돼. 인수정리는 나머지 정리를 썼어. 나머지 정리에서 나머지가 0일 때를 인수정리라고 부른다. 보여줘볼게. 시작은 이거야. 선생님, A를 대입했더니 0이 나와요. 이게 시작이야. A를 대입했더니 0이 나와요. 이 말은 뭐지? 잠깐만. Fx를 x-a로 나눈 나머지가 0. 같은 말이니? 그렇잖아. FA가 0이니까 fx를 x 빼기 a로 나눈 나머지 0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X 빼기 a로 나눈 나머지는 a를 대입해서 FA가 나머지니까. 그죠? 다시 fx는 x 빼기 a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치? 이 말이 뭐냐면 fx는 x 빼기 a의 qx 뒤에 나머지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이야. 결론. 오케이. Fx는 x 빼기 a를 인수, 나눠 떨어지는 수로, 나누어 떨어지는 식으로 인수로 갖는다 가 되는 거야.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나중에는 이렇게 안 돌아오고 지금 이렇게 뺑 돌아왔잖아. 나중에는 한 방에 갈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인수정리란 바로 이만큼을 쭉 묶어서 인수정리라고 합니다. 이 말이네. 예를 들어보자. 봐봐. 선생님 말 들어보자. 예를 들어볼게. 야, fx가 2차식이야. Fx가 2차식 이고 최고차 항 계수가 1. 알겠죠? 그리고 f1도 f2도 0이다. 그렇다면 fx는 누구일까요? 얘 때문에 누굴 인수로 갖는 거야? x 빼기 2를 인수로 갖는 거야. 맞죠? 얘 때문에 누굴 인수로 갖는 거야? x 빼기 2를 인수로 갖는 거야. 맞죠? 그리고 원래는 a라는 값이 있어야 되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이었으니까 이게 답이 된다는 얘기야. 어렵지 않죠? 오케이. 책을 한번 볼까요? 책에 있는 내용은 뭐래? 다항식 FA가 0, A를 대입했더니 0이 나왔어? 그럼 x 빼기 a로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렇지. 나눠 떨어진다는 얘기를 수학적으로 쓴 게 이거잖아. 그지? 그래서 FA가 0이면 x 빼기 a라는 인수를 갖는다 라고 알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어디에 써먹는 겁니까? 오늘 배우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바로 고차식 인수분해에 쓰이는 거야. 짜잔. 그러면 고차식은 뭡니까? 2차까지는 인수분해를 잘했지. 아직 3차식 인수분해하는 거 아직 안 배웠지. 공식 있는 거 빼고는. 그지? 이제는 3차식 인수분해할 준비가 된 거야. 3차, 알겠죠? 3차 이상의 식 또는 3차식 이상이 바로 고차식이 되는 거야. 이 인수분해를 어떻게 한다고? 인수정리를 사용해서 한대. 한번 해보자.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선생님은 1번만 풀 거야. 나머지는 여러분이 풀 겁니다. 자, 1번만 풀어줘 볼게요. 제일 먼저 할 일이 뭐냐면은, 봐봐. 재밌는 거는 우리가 막 이런 거 있잖아. x 빼기 a, x 빼기 b, x 빼기 c 이런 거 막 전개하면, 그치? 최고차항은 x 세제곱인 거 알아. 맨 마지막 상수는 누구야? 상수는 빼기 abc지? 나는 지금 누구 찾고 싶은 거냐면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찾고 싶은 거야. 맞지? ABC. 근데 걔들이 다 어디 있다고? 여기에 곱해져 있대. 이해갑니까? 즉 내가 찾으려고 하는 ABC가, 즉 대입해서 0 되는 값이 여기에 약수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알겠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에 약수인 녀석들이 ABC일 가능성이 높고 얘도 마찬가지야. 이해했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제일 먼저 할 일은 뭐냐면 바로 식을 0 만드는 상수를 찾는 거거든.
이해했죠? 그럼 누굴 대입해 볼 거냔 말이야. 얼마를 대입해 볼 거냔 말이야. 여기 봐봐라. 4의 약수니까 제일 먼저 대입하고 싶은 건 사실 1이야. 쉬운 것부터 대입해야 돼. 그 다음 얼마? 빼기 1. 그 다음 얼마? 2. 그 다음 빼기 2. 맞잖아. 그 다음 4. 그 다음 빼기 4. 이런 순서로 대입해보면 돼. 처음에 내가 x에다가 1 대입해보자. X에 1 대입하니까 식은 1, 1, 2, 아싸, 0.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 이 녀석이 x 빼기 1을 인수로 가지고 나머지 식이 뭔가 있다는 얘기지. 어떻게 구했지? 조립제법으로. 그쵸? 구해볼게. 1, 1, 2, 빼기 4. 둘째 법 1, 2, 4, 4, 0. 당연하지. 나머지는 항상 0 나와야 되지. 일종의 내가 검산 역할을 해줘요. 내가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0이 안 나오면 계산을 잘못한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 괄호에 들어갈 값이 얼마가 됩니까? X제곱 2x 더하기 4. 더 이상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일단 안 돼. 알겠지? 보통 우리는 정수 범위까지만 인수분해 하는 게 일반적이니까 문제에서 근데 실수 범위까지 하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나중에 허수를 배워서 복소수 범위까지 하세요 이럴 수도 있어. 지금은 여기까지 하면 괜찮다. 쫓아왔어요? 다른 거 대입할 필요도 없었지? 쉬운 것부터 대입하세요. 쉬운 것부터 막 처음부터 막 4 대입하는 친구들도 있어. 그럴 수도 있지만 작은 수부터 대입하세요. 알겠죠? 자, 나머지 문제 풀어볼까요?